개쩔어요. 아, 너무 웃기다. <laughs> 아니, 비행기 타셨어요? <laughs> 누가 저기다가 신발을 벗어요? 오늘 친구랑 운동하러 왔어요. 스트레칭 중.
엉덩이 그냥 여기로만 해주면 근데 우리 지금 무지의 시간이잖아. 너가 이게 엉덩이가 먼저 들어가고 들어가면서 얘가
아, 느낌 개 이상해.
벌리면서 엉덩이가 들어가면은 그냥 얘가
아, 뭔데?
엉덩이가 들어가면 하고 벌어지면은
뭔데?
아니 대부분이 너가 비빈 거잖아.
아니, <laughs> 비비다니요. 아니, 근데 들어오는데
그 다음 세트는 이제 엉덩이는 이제
아니, 들어오는데 점점 들어와서 너의 손가락이
가운데 들어가.
아니, 딱 들어가는 거야. 그래서 짜증나가지고. 아, 새로 산 방부제. <laughs> 멋있다. 등 근육 쩔어요. 전완근 개쩔어요. 죄송해요. <laughs>
전완근 개쩐다. <laughs> 등 근육 미쳤다. <laughs>
오, 잘한다.
제 4kg.
근데 나도 어깨 운동 진짜 한 3주 만이거든.
나 어깨 아예 안, 어려워 어깨 운동.
나 안 해가지고.
할 수 있어. 너는 류크잖아.
아, 힘 빠져. 15개 절대 못해.
뭐냐고.
죄송합니다.
기울어져 있더라고?
그치? 균형 중이라.
<laughs> 예, 콤파스 씨 엉덩이에 <laughs> 조심하세요. <laughs> 할 수 있어요. 아, 잠깐만. 방금 할 수 있다고 말했는데 이게 지금 무슨 경우죠?
8kg 포기하겠습니다. 너무 힘들어요. 저희는 오늘 부자가 되었습니다. <laughs> 저희 오늘 만수르가 되었습니다. 잘한다. 셋, 하나, <laughs> 둘, 접어진 거 풀리지 마. 셋, 넷, 여섯, 일곱. <laughs> 개쩔지? 이거 좋지?
다리가 이상해. 좋다.
이거 한 기구로 다 먹일 수 있어서 엄청 좋아.
여기가 동굴인 것 같은데?
그래, 거기 바깥쪽 진짜 엄청 잘 쓰여. 그냥 여기 위에서부터 여기까지 다 먹어. 진짜 힘들어.
욕하지 않기.
아, 50 안 될 텐데.
즐겁게 하기. 행복하기.
럭키 비키.
럭키. 둘, 넷, 마지막.
신발 봐봐. 자, 운동은 끝났습니다. 포징 한 번만 잡아주십시오.
<laughs> 수고하셨습니다.